안녕하세요. 야매스쿨 용쌤입니다. 어, 점심 식사 다들 든든하게 꼭 챙겨 드시고요. 네, 식사 후에 오후장 들어가면서 오전 증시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는 장 초반이 상승 출발했지만 곧바로 하락 전환을 했고요. 어, 하락폭을 지속적으로 늘리는 모습으로 어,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한 이천오백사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이 개인과 기관이 순매수, 외국인이 순매도를 진행 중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상승 출발 후에 하락 전환하는 모습으로 현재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한 구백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매매 동향은 코스피와 동일하게 개인과 기관의 순매수, 외국인이 양시장 모두, 어, 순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은 천이십여 종목, 하락 종목은 천삼백육십여 종목으로 하락 종목이 우세한 상황이고요. 환율은, 어, 천삼백이십오 원 선에서 움직임 나오면서 여전히, 어, 견고한 모습이죠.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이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소폭, 어, 하락 중에 있고, 아시아 증시는 뭐 아시아 증시도 뭐 큰 움직임이 없는 하루죠. 네. 어, 니케이 지수만 이 영 점 칠팔 퍼센트 소폭, 어, 상승 중에 있고, 상해종합지수, 항생지수는 각각 영 점 영육 퍼센트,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보합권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 뭐 뚜렷하게 오르는, 어, 섹터는 없고요. 종목 개별적으로 큰 움직임이 없는 모습이고, 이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은 이차전지가 어, 약세를 이어가고 있고, 또 로봇이, 어, 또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네, 오전장 강했던 테마를 보면 이 테슬라가 도입하고 있는 슈퍼컴퓨터 이 도조가 테슬라의, 어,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가속하고, 이 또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평가 가치를 최대 오천억 달러 높여줄 수 있다고 평가가 나오면서 이 자율주행차 테마, 어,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개별 종목으로는 이 엑세스 바이오가 미국 디지털 헬스케어 전문기업 큐라 페이, 페이션트의 이 지분을 확보했다는 소식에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진출 기대감으로 이십 퍼센트대, 어, 상승하고 있고요. 또 크리스탈 신소재가 발열 시간을 십 분에서 삼 점 오 초로 단축시킨 그래핀 발열 필름 생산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어, 크리스탈 신소재도 이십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하락 종목으로는 라이프 시넨틱스가 이백억 원 규모 유상증자를 결정하면서 이십육 퍼센트대 약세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상승 마감한 미국 증시의 영향이 일부도 반영되지 않는 국내 증시의 모습입니다. 오히려 이 더 좀 하락폭이 더 큰 모습인데, 어, 국내 증시에 이 일단 상승 모멘텀이, 어, 부족하고요. 예, 원달러 환율 수준에 따라서 지금 상승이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좀 어려운 시기입니다. 네.
어, 어렵다는 게 뭐 변동성이 크기 때문인데, 이 지수가 뭐 칠 일을 상승했다가 또 삼 일 만에 어, 지수를 또 다 칠 일간 올랐던 상승분을 다 빼버리니까 개별 종목들의 변동성도 굉장히 강한 상태죠. 네. 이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강하게 흔드는 지금 잘 버티시면 또 증시 상승기에 수익 잘 챙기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전장 체크해봤고요. 오후장에는 하락폭을 좀 멈추고 상승 좀 전환해주길 기대해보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